범죄자가 범죄에 혐의가 있는 상황에서 수사하는 과정에서 퇴직 신청 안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수사 안 하고 있어서 퇴직해 준다네요. 이게 무슨 경우죠?
KNS 뉴스통신인가 그래요. 송미경 기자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그 기사한테 연락해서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잖아요.
혹시 제가 기사 낸 거 혹시 보셨나요? 저는 아버님 이은희 씨를 좀 구해주고 싶어서 전화 드렸어요.
아, 남원인데요. 남원에 내려오셔서 딸 한번 보세요. 지금 불행에 빠져 있고, 그 지금 오대양 사건 한번 검색해 보세요.
공중전화 박스 보이시죠? 사건 현장입니다.
보안카메라 촬영.
CCTV 같은 경우는 경찰관이 별도로 공문을 보내주시면 그때 이제 영상자를 발췌해서 보내드려요. 1년 동안 보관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범죄 현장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보이겠다.
영상을 찍은 사람이 한 명이 찍혀가지고 남자분이고 풍채도 있어요. 네, 맞아요.
남원서 광역시 조장이 하나 갖고 있어요.
그놈 목소리 1, 그 기레기 목소리, 그놈 목소리 2까지 해서 총 3명을 법의 처벌을 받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소장을 써가지고 남원경찰서 민원실에 왔습니다.
상대방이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기자고 뭐 이유진 씨가 얘기하기로는 뭐 공무원도 속해 있다고 얘기를 하시고 하니까 다른 사람 상대로 하는 고소가 아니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뭐 상대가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뭐 선생님께서 혹시 전화 받으셨던 내용 부분 진술 가능하시면 좀 진술을 받고자 하는데 어떠세요?
아니, 감사실장 지금 퇴직하기 일보 직전인데 왜 조사를 안 하냐고요? 감사실장을 고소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감사실장을 조사를 안 하냐고요? 당신! 우리 당신 기피 신청할 거야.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곰씨.
저는 올바.
저는 세나입니다.
여러분, 고소장을 접수한 지가 대체 언젠데 아직도 제대로 그놈 목소리의 주인공들을 수사조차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려 고소장 접수하고 고소장 4월달에 접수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알아본 끝에 이렇게 늑장 수사하고 피고들의 편에 서서 모든 편의를 봐주는 아주 악질적인 형사들을 제재하는 방법으로 수사관 기피 신청이라는 것이 있다고 하여 권리행사를 하러 지금 남원경찰서에 왔습니다. 함께 하시죠. 고고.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오셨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수사관 기피 신청하러 왔어요.
아, 그러면 이런 거 막 하려면 동의를 받고 해서요. 이렇게 찍고 그러지 마시고.
저희를 찍고 있는.
녹음하는 것은, 아니, 그러니까 녹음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찍는 것도 저희 찍고 있습니다.
고지하고.
아, 예, 찍고 있습니다, 선생님.
서로 고지하고.
네, 저희만 찍을 거예요.
기피 신청 누구?
정은 수사관이요.
기피 신청서 별도로 낸 거 있는가요?
아니요, 없어요. 여기서 쓰고 내려고요.
뭐 녹차라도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빨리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직원 좀 내려오라고 했으니까 담당자가 정 그러신가요? 수사관이? 네. 아까 그 누가 차를 좋다고 해서 차를 한 잔 끓여놨는데 한 잔 드리고 싶어서 물어본 거예요.
아, 네.
일반 커피가 아니고 안개나무라고 해갖고 수은 몸에 네, 그런 것을 많이 배출한다고 해서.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피 신청을 왔다 보니까 네, 지금 받아서.
기피 신청하신다고요?
네.
신청서. 신청서 갖고 오려고?
네.
네네. 남원에 지금 계속 거주하고 계신 거예요?
네.
네네.
무슨 사건 지금 접수가 되는가요?
네. 4월 달에 고소장 접수했고 그때도 여기 왔었는데요. 빠른 일 처리가 되지 않아서.
그때 진행팀에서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정은 수사관이 맡았는데 벌써 2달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고소장 접수한 지 고소인을 조사해야 한다라는 진술을 받아야 한다라는 논리로 여전히 수사를 미루고 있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진술을 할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소인 진술을 안 하신다고요?
고소장에 이미 있는 것이 전부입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근데 고소인을 계속해서 조사해야 한다는 이유로 수사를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범죄자를 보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범죄자가 명예퇴직 신청해서 이달 말에 퇴직한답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 뭐죠? 그때 저기 은행인가 어디서
CCTV 받았는데 범죄자 안 나와 있대요.
네.
저희는 그것도 납득할 수 없거든요. 보여주지도 않고 그냥 없다 그러면 끝인가요? 지금 정은 수사관이 그러고 있어요.
거기에 찍힌 게 없다고 했어요.
아, 저희 그 앞뒤로 좀 시간을 좀 넉넉히 해서 봤거든요. 근데 그 화면에 사람 자체가 그러니까 거기를 꼭 갔다는 분이 거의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쪽 반대쪽으로 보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비치는 게요. 서성거리는 분이 있거나 하면 그분을 좀 특정을 하려고 했는데 아, 그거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 시간대 그 말이 안 되죠 사실.
네,
전화한 사람은 있는데
업체에서 받은 거 그대로 좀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거기.
저희는 정은 수사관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직접 확인을 해야 저희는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영상을 저희가 볼 수는 없는 거죠.
그건 이제 수사관하고 상의를 하셔야죠.
저희가 직접 좀 봤으면 좋겠는데 그 방법이 어떤 건지.
해봤는데 그거 볼 수 있냐고? 고소인 조사 받으면서 말씀하시지 그랬어요. 그래요.
저희가 바빴고 수사하는 과정에서 진술을 더 하라는데 더 할 진술이 없었습니다. 네, 저희는 증거로서만 그냥 아버지 전화번호를 불법으로 알아내서 전화한 사람이 누구냐만 밝혀주면 되는데 진술도 이미 고소장에 써서 낸 게 전부예요.
그건 이제 우리 수사관이 이제 판단할.
네, 그래서 정 수사관의 판단을 믿을 수가 없어서 기피 신청합니다.
일단은
네, 쓸게요. 주세요.
쓰시면 안 되고요.
네, 아니, 알겠습니다. 쓸게요.
이 건 관련해서 지금 기피 신청하신다는 거죠?
네, 수사관 바꿔주세요.
뭐 증거 될 만한 뭐 다른 내용
증거 다 있습니다, 거기에. 취한 걸로 끝이에요. 기피 신청 관련해서요?
네.
전화한 거, 막장 전화? 관련자 아닌 사람 빠지라고 막말한 거?
여보세요? 예, 저는 이은희의 친구 김유진입니다.
상관없으신 분은 빠지세요.
하여튼 내용만 일단 적으시고 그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최대한 빨리 해주세요.
그리고
월요일이나 화요일이 아니라요. 저희가 지금 이 기피 신청까지 해가면서 수사관을 독촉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예요. 지금 저희가 범죄자도 특정해서 알려드렸거든요. 감사실장 김용.
어떤 분으로 혹시 알고 계시는지 뭐 조금 뭐 말씀이라도.
세 번째 그 사람은 남원시청의 그 감사실장 목소리거든요.
아, 그러면 그거는 확신이 드시는 부분이네요.
거의 왜냐하면 그 사람을 만나봤기 때문에 대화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김용가 연락받고 지금 퇴직 신청하고 이달 말로 퇴직한다네요. 범죄자가 범죄에 혐의가 있는 상황에서 수사하는 과정에서 퇴직 신청 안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수사 안 하고 있어서 퇴직해 준다네요. 이게 무슨 경우죠? 이럴 거면 두 달 전에 왜 고소를 했겠어요?
수사 중에는 의원 면직이 안 되게끔 제한이 돼 있는데 지금 수사 중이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수사 중인 거 관련해서는 이제 그 우리 수사관한테 이제 여쭤보시고 그것은 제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답변을 못 드리는 거예요.
답변 안 하셔도 되고요.
네.
기피 신청하니까 오늘 접수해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요.
네.
선생님, 그 고소인 조서를 원하는 것은 우리 형사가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 형사소송법에
네, 근데 이 뭐 저기 녹음하고 내용은 다 내셨어요. 근데 이제 그 내용만으로도 뭐 가능하지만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경우게요. 저희 저번에도 고소장을 접수했는데 그때는 진술하지 않았습니다.
내 말 들어보세요. 과거에 최근에도 어떤 사정이 있어갖고 그 조서를 안 받으니까 검찰에서 그 조서를 받아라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저희 3인이 똑같이 고소장을 접수를 했는데 아닙니다.
내 사건을 저번에도 담당하셨죠? 전화 받으신 분이.
네.
네, 그때는 나 안 불렀는데 기억하시나요?
그 내용이
그걸로 두 달을 미루는 게 말이 안
내 말 들어보세요.
되죠.
그 이렇게 조서에 내용이 써있다고 해도 그 증거 능력을 또 부여를 받아야 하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개인정보법 위반에는
안 듣고 싶으면 제가 굳이 얘기 안 할게요. 나는 선생님이 아까 원한다고 했으니까 중복이 되더라도 조서가 필요하면 시간을 내서 잠깐 한번 받아주세요. 그러면 그게 더 증거 능력이 이건 서류 갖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법원에서는. 그러니까 한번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아무리 시간이 좀 없어도 이게 그게 서류로 아마 나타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저희도 지금 농번기이기 때문에 바쁘고 네, 이런저런 상황이 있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죠. 그러죠. 네.
아니 그러면
네, 네.
내용이 간단하면
먼저 범죄자를 수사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언제라도 한 봤을 때는 그
고소장에 다 있는 내용인데요.
아까 말한 대로 특별히 할 말이 없으면 간단하게 한두 시간만이도 한두 시간 되면 끝날 것 같은데 저녁이라도 이렇게 한번 그런 조서를 받아주는 것도 그 증거 능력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일단 조사를 받더라도 이 사람한테 받기 싫어요.
같은데. 예.
아, 막말을 해. 미친 거 아니야? 아, 형사가 왜 이렇게 막말을 해요?
그 사건 번호 안 적어도 되고 아는 데까지만 적으시면 되고. 예. 우리 저 정원 수사관이 어디 근무하신지는 아시죠?
몰라요.
모르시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저 수사과에 접수해서 통보할 테니까요. 예.
상태로 기피한다는 거니까?
아, 기피한다는 거 써야 돼. 그러고.
그거 아까 안 썼어요?
뭘 쓰죠?
기피하는 사람이 또 있거든요?
다른 사건으로 이은희가 조사받은 적이 있는데
네, 다른 사건인데 전에 한번 또
그때 너무 불쾌하게 하고.
너무 해서 더 이상 그 사람을 보고 싶지 않대요.
그때 이후로 이제 좀 정신과도 가고 그래가지고.
네. 너무 스트레스가 그때 너무 상당했어요.
한 명 남았으니까 한 명한테 가주세요.
그분 하시겠죠.
그 내일 주세요. 제가 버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빨리 부탁드려요. 네.
이거 언제쯤 되나요?
감사합니다.
그래?
언제쯤 돼요?
저희가 오늘 통보해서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날 제가 전화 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
아, 그냥 갖다 상관없습니다.
예, 그렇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너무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뭔 시간?
그 감사실장이 퇴직 신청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이 사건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거든요.
7월 1일 날. 네.
네, 그래서 빨리 와서 조사를 지금 해야 되는데 계속 늑장 수사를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안녕히 계세요.
고소장을 접수했으면 잘 좀 조사를 해주면 좋을 텐데 말이죠. 고소인의 진술을 계속 받아야 한다는 이유로 고소인이 더 이상 진술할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너무 단순 명백한 사건 아닌가요? 네? 세나의 아버지의 연락처를 아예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 알아내서 전화를 하였다. 잘못된 방법으로 연락처를 알아낸 것 같으니 수사해서 처벌해달라. 이것이 이 고소장의 전부입니다. 도대체 고소인들을 얼마나 괴롭히려고 두 달이나 전화하고 두 달이나 서면 발송하고 이럴까요? 일반인이면 스트레스 받아서 살겠습니까? 심지어 범죄자 옹호해서 그 범죄자 자기 금쪽 같은 연금 보전하느라고 명예퇴직 신청했답니다.
아,
아, 범죄자가 명예가 어디 있으며 명예퇴직이란 또 웬 말입니까? 네, 지구인 절대 이 사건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퇴직 신청하고 남원시장은 또 받아주고.
네. 네. 아니, 범죄자가 명예퇴직 이게 말이 됩니까? 네. 끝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결과가 나오는 대로 계속적으로 공유해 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